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더 정확한 중국 경제 이야기 China Economy Channel 씨이씨입니다. 오늘도 중국경제금융연구소 전병서 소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이천이십이 년 중국 전망 시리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중국 정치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의미 있는 행사도 많았고 어, 새해 어떻게 중국 정치 진행될지 궁금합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어, 뭐 이천이십이 년은 중국말로 이제 이칠 사이클, 그래서 연도의 끝에 이자가 들어가는 해하고 이 이제 그 칠자가 들어가는 아, 해, 요때에 오 년마다 한 대씩 당 대회가 열립니다.
네. 네.
그래서 이때 이제 지도자도 바뀌고 각료도 다 바뀌는 그런 특징이 있죠.
음. 음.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은 중국은 이십 대 당대회가 있는 해입니다.
네. 음, 당대가 있는 해라 또 의미가 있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중국으로 보면은 공산당의 최대 축제가 이제 오 년만에 한 번씩 벌어지는 곡이 있는데, 여기서 첫 번째는 이제 시진핑이 연임할 거냐 말 거냐, 이제 그 부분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연임을 한다고 하면 그 우리도 그렇습니다만 사장님 바뀌거나 뭐 이제 임기 연임하면 임원들 홀랑 바꾸잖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이 상무위원 정치국원이 누가 되는 거냐, 요걸 놓고 보면 중국의 앞으로의 컬러를 볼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최근에 중국이 열여덟 개 성의 당서기를 바꿨어요.
음. 네.
그래서 요걸 한번 보면 이 상기 당대회가 어떻게 되냐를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한국으로서 여러 가지 뭐 시진핑이 그 상기 집권을 하려고 뭐 이제 여러 가지 홍보전도 하고 선전도 하고 무슨 뭐 이제 기업들 때리기도 하고 한다고 그러는데, 정말 그런가?
음.
제가 볼 때는 이미 시진핑의 상기 집권은 이미 기정사실화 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변수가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정으로 보면 이 금년 이제 그 십일월 달인가요? 이 삼, 어, 육중전을 했고, 이제 내년도에 그 칠중전이 벌어지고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이십 대 이제 당대회가 열립니다.
네.
여기서 새로운 지도자가 결정이 되죠.
음.
그래서 먼저 그 지난번에 있었던 십구 대 육중전 회의를 싹 보면은, 여기서 재미있는 거를 지난번에서 한번 우리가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는데, 중국의 역사를 세 가지로 나눴다.
음.
그래서 일 기, 이 기, 삼 기. 근데 일 기는 뭐냐 그러면 중국말로 짠칠라이라고 하는, 그래서 중국이 드디어 일어섰다.
음.
가난에 찌들었다가 이제 이게 바로 모택동이 한 일이고, 그 다음에 후칠라이, 이제 부자가 됐다. 요게 등소평이 한 것이고, 그리고 지금 치앙칠라이, 강해졌다. 요 세 가지로 중국 역사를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역사 중에서 짠칠라이 일어선 것은 등소평이, 모택동이 일으켜 세웠고, 이 부자되게 만든 것은 등소평이고, 강해지게 만든 것은 시진핑이다. 요렇게 이제 역사를 싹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그 지도자는 바로 다섯 명의 지도자가 있지만 크게 나누면 사회주의 건설을 한 모택동, 현대화를 한 등소평, 그리고 신시대를 맞은 시진핑, 그리고 나머지 두 사람은 등소평의 그 아래에 있는 정도로 요렇게 싹 정리를 했어요.
음.
그러면 이건 이제 판은 어떻게 됐는지는 이제 답이 간단하게 나오는 거죠.
유- 네. 네. 역사를 삼분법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미난 것은 마르크스하고 음. 시진핑하고 같은 급이다. 그래서 이번 육중전회의 공보에서 보면은 그 시진핑은 중국의 마르크스다.
음. 네.
이렇게 이제 명확하게 정의를 해놓은 거죠.
네.
그래서 사상적으로도 그렇게 갖다 놨고, 그리고 이제 뭐 그 중국은 단어 개수가 도대체 몇 개 나오냐를 갖고 등수를 매기는데, 이번 그 육중전 공보에서 지도자 수를 언급, 지도자의 이제 말이 언급이 되는데, 거기서 시진핑이 열일곱 번, 모택동이 일곱 번입니다.
음.
이렇게 되면은 이제 확실하게 자리를 매김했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음.
그리고 지금 그 사이에 우리는 지난번에 한번 설명드린 당 핵심, 영수, 뭐 이런 것들은 아무한테 쓰는 거 아닙니다.
네.
이것은 이제 중국의 창업자인 모택동 정도한테 쓸 수 있는 단어인데 이걸 시진핑한테 다 썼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는 뭐 삼 년임을 하냐 못하냐 하는 것은 그건 전혀 의미가 없다. 그래서 시진핑의 집권은 이것은 필연이고, 그래서 관심은 뭐냐 그러면 이제 시진핑의 새로운 스텝으로 누가 등장할 것이냐, 요게 핵심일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중국은 피라미드 구조 몇 번 설명을 드렸지만 당서기가 있고 일곱 명의 상무위원이 있고 그 밑에 스물다섯 명의 정치국원이 있고 그 아래에 이제 중앙위원 뭐 이제 이런 식의 그 구천오백만 명의 당원이 있는데, 그래서 이 상무위원이 누가 되냐, 일곱 명.
음.
그리고 이 부총리, 그래서 출세를 누가 하냐는 건데 역대로 보면 출세하는 지역이 딱 정해져 상하이 당서기는 주석이 됩니다. 그래서 장쩌민 주석도 전직이 상하이 당서기였어요.
음. 네.
시진핑 마찬가지로 당, 상하이 당서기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광동성, 중국에서 제일 큰 성이고 가장 부자인 성에서 이게 있으면 부총리를 <laughs> 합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면 후춘화 부총리 같은 경우가 이제 광동성의 당서기를 했었죠.
네.
그리고 새로운 이제 중요한 지역 하나는 바로 중경시입니다.
음.
그래서 중경시가 뭐 단일 시로서는 이제 제일 큰 규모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뭐 역대로 보면은 그 혁명의 도시고 또 거기에 지난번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라이라든지 순정차이 같은 이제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거기에는 굉장히 이제 시진핑이 믿을 수 있는 중요한 사람을 음. 포지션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 평정을 잘 했으면 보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상하이, 광동, 중경시의 이제 당서기들이 뭘로 승진을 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음.
그래서 앞으로 일정은 보면 십일월 달에 육중전을 했고 내년 이월 달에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있고 삼월 달에 양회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월 달쯤에 칠중전이 있고 십일월에 이십 차 당대회가 지금 벌어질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사이에 정치 행사가 이제 세 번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미국하고 관계에서 지금 으르렁거리고 있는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이월에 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 관심은 결국은 상무위원하고 정치국원인데 지금 시진핑의 이 법상으로는 동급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이제 내각처럼 리커창 총리, 리잔수, 왕양, 왕후닝, 자오러지, 한정 여섯 명의 상무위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냥 써놓은 게 아니라 이 등수대로 써놨고 이것은 모든 행사에서 요 순서대로 항상 입장하고 퇴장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누가 올라가냐가 중요한데 지금 중요한 것 하나는 시소가 오른쪽에 하나 있는데요. 그 칠 킬로그램짜리하고 팔 킬로그램짜리 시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 킬로그램로 무거워서 깔아앉으면 무조건 옷 벗어야 되는 게 있는데 이게 바로 칠상팔하입니다.
아, 유명한 거죠.
그렇습니다.
네.
중국에서는 지도부 교체를 하는 데 있어서 격대지정이라는 것하고 칠상팔하가 있는데 관례예요.
음.
격대지정은 현재 있는 지도자가 차기 지도자를 지정하는 것이 아니라 차차기 지도자를 지정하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후진타오 같은 경우도 장쩌민이 지정한 게 아니고 등소평이 지정한 거죠.
아,
그리고 지금 시진핑 같은 경우도 후진타오가 지정한 것이 아니고 그 장쩌민 주석이 지정한 겁니다.
예.
근데 이게 깨졌어요.
네.
그래서 이제 다음번 지도자를 아직도 정하지 않고 있죠.
네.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고, 그다음에 칠상팔하는 여전히 지난번에 왕치산이 이제 육십팔 세를 넘어서도 그 임명을 받았기 때문에 깨졌다고 그러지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건 아주 왕치산은 특별한 경우고, 그래서 이제 오 년 임기 시작하는데 육십칠 세면 남는 것이고 육십팔 세면 이제 집에 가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그 다음에 이제 총리는 누가 할 거냐. 그래서 리커창 총리가 지난번 뭐 육중전 할 때도 봤지만 굉장히 피곤해 보여요.
네. 살이 많이 빠진 사진이 나왔죠.
그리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총리가 이 두 사람 중에 하나이거나 뭐 이럴 거다 그러는데 후춘화하고 딩쉐샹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중국으로 보면 스물다섯 명의 정치국원 중에서 상무위원 일곱 명이 나오게 돼요. 근데 지금 여기가 칠상팔화를 적용하게 되면 이 스물다섯 명의 정치국원 중에서 후춘화 부총리, 그 다음에 리창 그 상하이 당서기, 그리고 천민얼 중칭시 당서기, 그리고 그 딩쉐샹 중앙판공청 주임, 요 네 사람이 이제 칠상팔화에서 자유로워요.
음.
그래서 요 사람들이 이제 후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총리가 되든지 아니면 상무위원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퇴임될 사람이 꽤 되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스물다섯 명 중에서 그 칠상팔화에 걸리는, 이제 안 걸리는 사람 후춘화, 리창, 천민얼, 딩쉐샹 요 사람을 빼면 이십 명이 교체 대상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이게 뭐 정치인 한 명 바뀌는 게 뭐가 중요하겠지만 이게 국가급 지도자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시진핑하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의, 우리도 그렇습니다만은 장관이 어떤 사람이 들어오냐가 그 정책의 방향을 선명하게 정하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스무 명이 싹 다 바뀌기 때문에 요 사람들을 도대체 어떤 사람을 쓰냐 하는 것이 앞으로 오 년 동안 중국의 방향을 읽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제 키워드가 되죠.
네. 음. 네.
어, 그래서 십구 대 이천십칠 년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 하반기에 열네 개 성의 지도자를 바꿨고, 이천십칠 년 상반기에 열일곱 개 성 지도자를 바꿔서 서른한 개를 다 교체를 시켰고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열여덟 개 성의 지도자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열세 개 정도의 지도자를 상반기에 바꾸면서 정권 교체가 완전히 이루어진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제가 쭉 체크를 해보니까 일월 달부터 십이월에 이천이십일 년에 새로이 부임한 이제 이 당서기들, 이제 중국말로 이빠쇼라고 그러는데, 그 일 등, 그 우리는 이제 뭐 도지사가 일 등이지만 중국은 성장이 이 등이고 당서기가 일 등이에요.
네. 서열 일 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열여덟 명의 이 지방당서기 교체안들을 보면 아주 재미있는 특징이 나타납니다. 그 열여덟 개 성 중에서 여성이 당서기를 한 것은 딱 한 성밖에 없어요.
네.
그 구이저우 이, 이 당서기가 여성인데 육십삼 세예요.
음. 네.
그리고 여기 아주 재미난 것은 그 열여덟 명 중에서 이게 육십 년생 이후, 그러니까 오십 년생들은 딱 네 명이고요. 그 다음에 공대생들이 많고 출신 지역도 보면 후, 그 시진핑하고 같이 근무했던 지역의 사람들이 많고요. 그리고 전직이 이제 뭐였냐도 중요한데 그걸 제가 요약을 한번 싹 했는데요.
네.
이 십팔 개성 신임 당서기의 특징은 뭐냐면 류링호 육십 년 후, 그리고 이공계, 그리고 박사, 그리고 전문가다.
음. 네. 네.
특징이 이렇습니다.
정리하면 육십 년대생 이후 이공계 박사 전문가 출신 당서기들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열여덟 명 중에서 열네 명이 정말 류링호 육십 년생 이후 사람들이에요.
예. 음. 네. 오십 년대생이 아니고요.
오십 년대 다 달렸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공대 출신이 열다섯 명입니다. 세 명, 네 명 빼놓고는 전부 공대 출신이고, 그렇습니다.
음. 가장 많은 비율입니다. 예.
그리고 거기에 중에서 두 명은 의사예요.
네.
의대 출신이 두 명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장성하고 복건성, 그래서 시진핑이 근무했던 그 지역 출신들이 다섯 명, 그래서 대략 한 삼분의 일 정도가 그 업연 직장의 연고로 이제 출세를 했고, 그렇습니다.
음. 지연으로. 네.
그리고 이 전직이 성장, 그러니까 실무를 이미 성장을 해보고 나서 당서기가 된 사람이 열두 명, 육십육 퍼센트가 성장 출신입니다.
음. 네. 음. 네.
그리고 아까 보셨습니다만은 구천오백만 명 중에서 이백네 명의 중앙위원이 있고 그 외에 스물다섯 명의 정치국원이 있는데 열여덟 명 중에서 중앙위원 타이틀을 갖고서 여기에 당서기로 임명받은 사람이 아홉 명밖에 안 됩니다.
음.
그 얘기는 뭐냐면 아홉 명은 발탁 인사했다는 거죠.
음.
그래서 뭐 지방성의 당서기 정도가 되면 이것은 뭐 정말로 출세한 건데 이백사 등 안에 못 들어섰던 사람들을 아홉 명을 발탁을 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같으면 뭐 사십 대 사장 뽑았다는 거죠.
네.
그리고 <laughs> 재미난 건 중국의 지금 이 지도자 가방끈이 굉장히 긴데요. 열여덟 명 중에서 아홉 명이 박사입니다.
네.
그리고 그 중에서 여섯 명은 석사. 그래서 석, 열여덟 명 중에서 열다섯 명이 석박사 출신입니다.
음. 못해도 석사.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열여덟 명 중에서 아홉 명이 방산, 우주, 의료, 원자력, 도시개발 이런 이제 분야에 아주 특수한 그런 이제 경력을 가졌다 그럴까?
네. 네.
일반 행정관료가 아닌 스페셜리스트들이 대거 등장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원사는 아니더라도 원사에 준할 정도의 어떤 그 기술의 분야에 있어서 상당한 업적을 쌓은 사람, 그렇게 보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걸로 놓고 보면 결국은 이번 중국의 삼 기는 전문가 기술 관료 집단이다.
네.
그래서 시진핑이 첫 번째는 권력에서 다툼이 없기 때문에 권력이 안정돼 있고, 두 번째는 미중의 기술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이제 테크라는 거죠. 그러면 기술은 아는 사람이 개발하고 육성할 수 있는 것이지 문과생들이 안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여기 보면 의대 출신, 이 우리도 그렇습니다만은 뭐 이 의대 출신들이 일반 행정을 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지 않습니까? 근데 중국도 마찬가지인데 이번에 특이하게 두 개 성, 이 지금 보면은 그 지린성, 어, 복건성하고 어디 두 군데에 이
해남, 해남, 네.
그렇습니다. 해남 두 군데가 이 박사인데요.
네.
해, 어, 복건성의 당서기는 러시아에서 의대를 나왔어요.
어.
그리고 해남성은 상해에서 의대를 나왔고요. 그 교육부하고 위생부에서 근무했던 사람이 이 사람들이 당서기로 왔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은 결국은 이제 그 의료행정, 이제 이걸 한번 해봐라.
음.
그리고 이게 결국은 인구가 십사억이기 때문에, 그리고 고령화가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게 민생 중에서 의료, 보건, 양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정책을 차지한다는 거죠.
음.
그래서 한 개 당의, 그 한 개 성의 이제 최고 책임자를 의사 출신들을 배치를 했다는 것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굉장히 특이한 현상이에요.
음.
그래서 결국은 아마도 이제 시진핑 삼기 정부는 지금 뭐 언론에서 많이 이야기하고 우리도 많이 얘기하고 있는 무슨 시진핑이 장기 집권을 하기 위해서 뭘 한다고 하는 건 이미 끝났다고 봐야 되고, 오히려 시진핑의 스텝이 누구냐를 놓고 본다고 하면은 이것이 육십 년생, 그리고 이공계 출신, 그리고 이제 전문가 집단, 그래서 조금 이제 전문적인 관료 집단들이 대거 이제 시진핑과 같이 일하는, 그래서 전력보다가는 오히려 미중 전쟁에 대비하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다.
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도에 뭐 전체적인 그 인사가 이루어지겠지만 결국은 이제 추가적으로 한 열세 군데의 당서기들이 정해지고 나면 더 선명하게 중국의 미래를 볼 수 있을 것 같다.
음. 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십 대 당대 내년에 앞두고 있는데 열세 명의 또 자리가 또 교체가 될 것이고, 그 이후에 저희가 이렇게 열여덟 명의 인물을 통해서 분석했던 것처럼 더 추가적으로 데이터가 들어 분석하게 되면 앞으로 중국의 움직이는 방향을 또 정확하게 볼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아마도 내년에는 뭐 중국 정치가 요동을 칠 거기 때문에 뭐 거기에 또 한국에서 굉장히 많은 해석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를 갖고서 한번 쭉 분석을 해보면 중국의 방향들이 더 정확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뭐 우리 채널에서 계속적으로 그 중국의 정치, 경제, 금융 쪽은 뭐 시리즈로 계속 팔로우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또 중국 정치를 살펴봤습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